시드니 웨어하우스형 아시안 식품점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어요. 어번 남쪽 industrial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중교통으로는 가기 힘들고 차로 가셔야 해요. 여기가 맞는 건가 긴가민가 하면서 들어가 보면 네, 잘 들어왔네요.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. 중국 제품이 대부분이지만 한국 제품이랑 일본 제품도 골고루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. 음료는 벽 쪽으로 쫙 나열되어 있고 이런 상자채로 팔거나 개별 구매보다는 여러 개를 묶음으로 사는 게 더 저렴했어요. 과자나 인스턴트 제품들이 대부분이었어요. 이 감자칩이 인기가 많은 건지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집어가더라고요. 중국 제품들이 대부분이고 어디선가 본 적 있는 한국 과자들도 여러 가지 있어요. 근데 대부분이 중국제 식품들이고 유명한 제품들보다 모르는 브랜드들이 더 많았어요. 한국 제품들도 있지만 제가 보기엔 그렇게 싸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. 특히 여러 개씩 사지 않으면 개별 구매 가격은 많이 저렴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중국어로만 적혀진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중국 내수용 고래밥이나 초코송이도 잘 손이 가지 않더라고요. 저는 아무것도 사지 않고 나왔습니다. 결론은 굳이 거기까지 차 타고 갈 필요 없다입니다.